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시편의 말씀은 인생의 어두운 때를 기도로 이겨낸 다윗의 귀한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이 믿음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기도 가운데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기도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해야 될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기도가 이 다른 것보다 실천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생활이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인데 이것이 자꾸 습관적으로 흐르기 쉽기, 이렇게 변해가기 쉽기 때문이고, 또 때때로 어두운 이 답답한 시간을 기도로 뚫고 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때에 정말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시간을 좀 믿음으로 뚫고 나가야 우리가 끝까지 기도할 수 있고 또 기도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아는 권사님 한 분이 믿음 좋은 가정에 시집을 가셨어요. 시아버지도 믿음이 좋으시고 시어머니도 신앙이 좋으시고, 그래서 그 아들도 신앙이 좋은 줄 알고 이게 중매로 결혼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도 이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그 남편이 교회를 가지 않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말을 해도 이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이래도 안 듣고 저래도 안 듣고. 그래서 그분이 거의 30년 이상을 교회를 안 다니셨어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권사님에게는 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었는데 이 남편이 교회 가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분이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셔서 병원에 가셔서 이제 수술을 받게 되셨고, 마음이 열리셨는지 수술실에 들어가시기 전에 목사님의 기도를 또 받게 되셨어요. 그리고 이제 수술을 잘 받으시고 퇴원하게 되셨는데 그 후부터 마음이 바뀌게 되어서 다시 교회를 나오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30년 동안 하나님께 간구했던 권사님의 그 인내의 기도가 응답받는 시간이 그제서야 찾아왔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내야 할 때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심으로 세상을 이기시고 이 최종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겪어야 될 어려움이 있고 또 싸워내야 할 그런 싸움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있는 악한 이들로 인해서부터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이 악한 세상에 살기 때문에 겪게 되는 그런 어려운 일들이 있고, 또 우리가 믿음 생활 좀 잘 하려고 하면 이 사단으로부터 찾아오는 그런 영적인 도전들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고난의 종류가 정말 가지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고난이 어떤 것이든 어떤 종류의 것이든 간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님을 믿고 나아가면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길을 찾을 수 있고 주님이 주시는 힘을 힘입어서 살 수 있고 또 고난을 통해서도 귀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을 이겨내는 것 없이, 그런 수고 없이 여러분 거둘 수 있는 열매가 있습니까? 사실 그런 게 없습니다. 예전에 과수원을 하시는 분이 나무들도 열매를 맺을 때에 낑낑대는 소리를, 앓는 소리를 내면서 열매를 맺는다는 글을 쓰셨어요. 과수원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무슨 나무가 열매를 내는데 낑낑대는 소리를 내면서 열매를 맺겠어요. 근데 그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나무도 열매를 맺기까지 많은 애를 쓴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나무도 낑낑대면서 열매를 맺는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수고 없이 거둘 수 있는 열매가 많지 않습니다. 믿음의 열매를 특별히 거두려고 하면 우리가 기도의 씨를 많이 뿌려야 하고 또 주의 말씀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기도의 씨를 많이 뿌리고 믿음의 씨름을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이 나중에 귀한 열매를 거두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기도의 씨름, 믿음의 싸움을 정말 열심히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을 지은 다윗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까? 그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위기와 고난 중에 억울한 상황 속에 그가 처해 있었습니다. 특별히 악한 이들이 다윗을 핍박해서 다윗이 참 어려운 상황에 있었고 정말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은 답답한 상황에 그가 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 악한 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하나님 좀 갚아주시고 그의 손이 지은 대로 갚아주시고 그들이 마땅히 받을 것을 좀 그들에게 갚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에게 이 고난의 시간이 더욱 힘들었던 이유는 간절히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기도응답이 지연되고 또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이 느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을 늘 의지하면서 살았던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고 침묵하시는 이 시간들, 이것은 참 힘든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1절 말씀을 보시면 이 침묵하신 하나님께 다윗의 마음을 막 토로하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본문에 그렇게 돼 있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여러분, 이 다윗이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답답한 마음이 조금 느껴지십니까? 다윗이 이 주님께 부르짖으니까 내게 귀를 좀 막지 마라. 내 말에 귀를 막지 말아달라고. 이 다윗이 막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말 응답되지 않는 시간들 때문에 깊은 답답함을 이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서 볼 점 하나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둡고 답답한 상황에 처해 있던 다윗이 그냥 낙심하고 절망해서 기도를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힘을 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했다는 점입니다. 2절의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하는 그 다윗의 말이 있습니다. 이 다윗이 고난 중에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성전에 나와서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애통하는 마음을 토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손을 들어서 부르짖는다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손을 들어서 부르짖는 것은 하나님, 나를 좀 주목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 다윗의 모습이 손을 들어 기도하는 다윗의 그 기도의 모습에 잘 담겨 있습니다. 그 결과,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 결과, 이 다윗은 기도하는 중에 그 마음이 회복이 되고 담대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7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답답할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그런 은혜를 힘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교회 여러분, 성도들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마음이 답답해질 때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문제를 털어놓고 내어놓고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손을 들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게 믿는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둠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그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내갈 수 있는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누가 이렇게 막 소리 질러서 기도를 하면 정말 저 사람이 이렇게 시끄럽게 기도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 사람이 사정이 있나 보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 사람의 기도가 응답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같이 기도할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 우리가 기도할 때는 내 인생의 문제만 놓고 울면서 기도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지평을 넓혀주셔서 나의 기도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문제를 놓고도 울 수 있게 해주시고, 교회의 문제를 놓고도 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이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도 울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의 지평을 넓혀주세요. 저는 연합의 모든 교우들이 이 기도의 삶을 잘 살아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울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손을 들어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의 마음이 힘을 얻었고 그의 인생이 풀려지는 귀한 은혜를 누렸고, 그래서 기뻐하며 찬송하겠다고 그렇게 오늘 시편을 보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지혜로운 이에게도 어리석은 이에게도 있는 자에게도 없는 자에게도 기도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들이 언제든나 우리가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시험에 빠질 수 있고 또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하셨어요. 그분이 한 30살쯤 되었을 때 성경을 읽다가 엘리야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야, 나도 엘리야처럼 좀 센 그 영적 체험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체험을 하면 내가 진짜 평생 헌신하면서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아, 진짜 그런 체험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막 기도를 하셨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알게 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사람이 참 약한 존재라는 거고, 영적 체험을 많이 한 사람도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거구나. 그걸 깨닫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라는 것이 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했는데 다음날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별것도 아닌 소리 때문에 시험 들고 마음 상하고 넘어질 수 있는 존재구나. 큰 바위 같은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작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질 수 있는 것이 사람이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되셨답니다. 그래서 이 큰 영적 체험을 하면 좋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기도의 습관을 가지는 것이라고 알게 되었다. 그것을 알게 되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늘 신실하고 진실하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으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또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들을 도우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부터 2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한 우리를 위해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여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여 주신다는 이 말씀은 우리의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그런 말씀이고, 또한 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신다는 이 말씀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편에 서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그런 의미를 거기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서 같이 애써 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뜻, 그 말에는 성령님께서 지혜 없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무엇을 간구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들에게 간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놓고 삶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지런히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들을 통해서 아, 이 일은 이렇게 감당해야 되겠구나, 이 일은 저렇게 감당해야 되겠구나, 우리 마음과 생각을 인도해 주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이렇게 좀 바꾸어 주시고 정리해 주시고 그러신 때도 있어요. 이 세상의 헛된 기도들은 사라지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들을 깨닫게 해주셔서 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더 깊이 기도할 수 있도록 그게 또 성령으로 우리들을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고 싶은 기도만 하고 금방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조금 시간을 들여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또 기도의 자리에 좀 머물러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저 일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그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다 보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그 인내를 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인내를 배워야 이게 기도가 좀 깊어지거든요.
참 묘한 게 기도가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근데 기도를 잘 못해요. 교우들에게 이 교회 일을 좀 도와달라고 하면 어떤 경우는 막 밤을 새가면서도 그 일을 해내세요. 이 열정이 있고 교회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렇죠. 근데 그 일을 위해서, 그 행사를 위해서 기도를 하자 그러면요, 한 시간을 못해요. 기도가 어떻게 생각하면 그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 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그 인내를 사실은 좀 배우고 훈련할 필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가 무엇입니까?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그 인내라는 헬라 단어는 휘포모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끝까지 남아있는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자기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 기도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 그게 인내라는 말입니다. 교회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 고난을 이기고 세상의 악을 이기고 선한 열매를 거두며 살아가는 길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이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인내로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는 그 가운데에 귀한 열매 거두는 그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됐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 여기에 이 기도해야 되는 중요한 의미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의 삶을 살아가라는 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도 잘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도 부자도 될 수 있고 세상적으로 성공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절대로 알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우리가 정말 기쁨이 있는 삶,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기가 참 어렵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복을 받아도 그것이 은혜인 줄 모르게 되고, 은혜를 모르면 여러분 그냥 은혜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감사와 은혜를 모르는 삶에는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습니다. 은혜가 없는데, 내가 다 했는데 거기 무슨 기쁨이, 무슨 감사가 있겠어요? 은혜가 모르면 감사가 없고 진정한 기쁨이 없습니다. 반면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이에게는 이들이 은혜를 알게 되고, 그러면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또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는 이에게 주시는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것, 내가 구한 것보다 더 풍성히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알게 되고 누리면서 살아가는 이들이 그 삶의 자리가 초막이든 궁궐이든 관계없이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여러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 가운데 풍성한 은혜의 삶을 누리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 여러분 기도할 수 없게 만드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오늘날의 삶이 너무 바쁘게 하여튼 하루하루가 너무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일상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빼앗기고 있습니다. 사실 이 바쁘게 이 세상이 바뀌면서 우리가 중요한 것들을 많이 잃어버리고 살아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도하는 겁니다. 이 바쁘다는 거, 이게 진짜 기도 방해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삶을 힘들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도 이 원래 사실 기도의 제목인데 기도를 방해하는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게 하려는 사단도 있습니다. 사단이 또 기도를 방해합니다. 사실 어찌 생각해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 기도를 방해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믿는 우리들이 정말 기도에 더욱 힘을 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은혜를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의 증인 되어서 살아가는 삶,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인도하신 가운데 살아가는 삶, 그런 믿음의 귀한 삶 저와 여러분 살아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아버지 저희 인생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기도할 때에 아버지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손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그 믿음의 귀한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울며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기도의 지경이 넓혀져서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며 주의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가운데 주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연합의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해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